네, 여러분, 지금은 어디에 뭘 사야 할까요? 여러분, 요즘은 부동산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특히 경매, 공매 시장, 정말 아파트는요, 뜨겁고 뜨겁습니다. 네, 뭐 이십 몇 명은 기본이고요. 삼십 몇 명 이상, 어, 입찰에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특히 초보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장이라서 더욱더 많이 몰리는 것 같아요. 근데 초보자들이 들어오는 시장은 어떤 게 문제일까요? 초보자들은요, 아예 낮게 쓰거나 아예 높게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을 게 없어요. <laughs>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살짝 문제 있는 그런 물건들을 들어가거나 아니면 공매로 도전을 해보거나, 아, 요런 것들을 사실 추천을 드립니다. 요즘 시장 분위기가 그래요. 어, 전반적으로 바닥을 찍었구나라는 것을 지금 굉장히 체감하고 있고, 더 오르기 전에 빨리, 어, 걷어들이려는 그런 수요가 폭발하면서 발생하는 현재 상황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멘토 쪽지게 과외로다가 요즘에 그럼 뭘 사야 되는데, 예, 오늘 그런 중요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우리 회원님께서 경매 물건을 몇 개 골라오셨는데, 음, 뭐 성북구에 하나, 관악구에 하나, 뭐 여기저기 막 골라왔어요. 예. 근데 이게 역세권이 뭐 다 같은 역세권이 아니고, 그 다음에 미래를 기대하면서 투자할 건데 우리가 작은 돈도 아니고 큰 돈을 넣어둬야 되잖아요. 전세를 맞춘다 해도 그래도 최소 몇천은 묶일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기왕이면, 어, 기왕이면 좀 더 미래 가치가 높은 걸 투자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왜요? 그 회원님 같은 경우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해당이 될 겁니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많으시다면 뭐 여기도 잊어버리고 하나 놔두고 여기도 잊어버리고 하나 넣어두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나 그 투자금이 전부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가장 기대할 수 있는 곳에 기대할 수 있는 물건으로 투자하는 게 현명한 방법 아닐까요? 그죠? 그래서 아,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런 거 하지 말고 이런 거 해라. 그러면서 제가 설명을 해줬는데요. 그러면 그런 거 하지 말고 이런 거 하라고 한 그 내용이 뭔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어, 너무 여러분들한테 감사할 내용이기 <laughs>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랑 함께 보시면서 말씀 나눌게요. 잠시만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네. 어, 여러분 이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네. 어, 이, 어, 지하철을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이, 어, 감이 오실 겁니다. 예, 서울대 입구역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봉천역, 신림역, 뭐 이렇게 이 호선, 어, 우리 서울시의, 어, 유일한 순환선이죠. 순환선. 그냥 앉아있으면, 앉아서 잠들면은 한 바퀴 돌고 다시 봉천역으로 와. <laughs> 그쵸, 여러분? <laughs> 예, 웃자고 얘기했어요. 네. 자, 보세요, 여러분. 음.
뭐 너무 좋아요. 이건 너무 좋아요. 근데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곳에 재개발 물건을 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위성으로 볼래요? 너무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 심지어 역 근처라면 더욱더 좋겠죠? 서울시에서도 굉장히 좋은 혜택을 준다고 하니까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역 근처라 그래서 아무거나 또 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실래요? 자, 서울대 입구역을 비교해 볼까요? 자, 그럼 보세요. 네, 이 지금 빨간색이 상업지죠? 그러면 이 삼백오십 미터 반경으로다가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요쪽으로 재개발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응? 남, 지금 남서쪽 얘기하는 겁니다. 예? 요쪽으로 될까요? 아니에요. 이미 오피스텔, 상업지, 모텔 뭐 이런 것들이 사무실 이런 고층 빌딩이 이미 너무 많아요. 예, 여기 뭐 하나 사둔다고 될까요? 아니에요. 자, 그럼 이쪽은요? 예, 이쪽까지도 원래 삼백오십 미터 반경 안에 들어가지만 이미 여기에도, 예, 고층 빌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샤로수길이잖아요. 예, 여기는 이미 상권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개발한다? 쉽지 않아요. 여기 동의도 안 할 거고. 이쪽도요. 이쪽도 삼백오십 미터 반경으로 보면 여기까지거든요. 할까요? 안 해요. 여기도 이미 지금 뭐 다중주택, 고시원 건물, 뭐 모텔 건물, 이 여기 주변에 이미 많아요. 그러면 이쪽이, 이쪽은 가능해요. 이쪽은 주택들이 좀 많단 말이에요. 상업지가 있긴 있는데 이쪽 상권은 활성화되지 않았고 좀 죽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그나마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조건 역 근처라 그래서 모든 게 다 좋은 게 아니라 그 안에 가보시면, 막상 안에 가보시면 고층 빌딩이 있고, 자, 고층, 이미 고층 빌딩이 있고 그 고-, 빌딩만으로도 가치가 높은데 우리가 재개발 진행하자 그러면 사업성이 좋으니까 하자 그러면 이분들이 협조할까요? 협조가 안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무조건 역 근처에 있는 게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이 와중에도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를 들어서 얘기한 거고요. 보세요. 또 이렇게 역 주변에 상업지도 없잖아요. 예? 종상향 시켜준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뭐 이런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이런데 재개발 가능한 물건들 괜찮을까요? 아니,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가, 저는 베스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베스트. 그냥 재개발을 기대하고 빌라를 사두는 거는 나쁜 투자는 아닌데 그 돈이 여러분의 최선, 최선의 돈이라면 그 이제 오 년을 기다려야지 십 년을 기다려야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재개발지를 기대하면서 묻어두려면 뭐를 판단해야 돼요? 그 주변의 새 아파트의 현재 시세를 판단해야 돼요. 시세를 조사해야 돼요. 왜요? 결국에는 그거보다는 조금 비싸지겠지만 새 아파트로 변신한다면 그거보다 월등히 비싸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관악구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를 확인해 봤더니 이거예요. 이천십구 년도에 지은 이편한 세상이 가장 비싼 아파트입니다. 이거 지금요, 여러분 팔십사 제곱미터, 국민평수 팔십사 제곱미터도 십일억이에요.
지금 최저로 나와 있는 매물이 십일억 이천까지도 나와 있지만 도장을 찍으려면 제 생각에는 십일억 정도는 해야 도장을 찍을 거예요. 그럼 보십시오. 이, 이, 저기 지금 여기에 이런 거 이제 아파트가 갑자기 진행한대. 그러면은 지금 추가 분담금에도, 금만 해도 오억 정도는, 오, 육억은 기본으로 추가로 어차피 내야 되는데, 건축비 때문에, 인건비 때문에 어차피 내야 되는데, 근데 이거 지금 빌라 사억 주고 사가지고 삼억 주고 사가지고 여러분들 그러면은 새 아파트 되면 얼마예요? 생각보다는 많은 이익이 없죠. 근데 또 지금 당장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오 년, 십 년 걸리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예. 자, 제가 얘기하는 건 물론 그냥 묻어두고 십 년 놔둬도 되는 돈으로 하는 거라면 나쁘지 않아요. 예. 나중에 더 가치가 분명히 좋아질 테니까요. 그러나 몇 천만 원이 최선인 상황이라고 봤을 때 저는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근데 그래서 자꾸 사업성, 사업성 얘기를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여기는요, 지금 열심히 공사 중인데요. 힐스테이트 관, 아, 관악 센트 씨엘이라는 아파트가 내년 이월에 이제, 어, 완공이 됩니다. 지금도 열심히 공사 중인데, 어, 여기 있는 물건이요. 뭐, 여기 진짜 오래된 빌라 되게 많았었거든요. 또 비탈이고. 근데 이게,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금은 시세 모르겠어요. 예, 뭐, 지난달만 해도 오억 정도? 오억 정도의 빌라 매입하면요. 팔사 타입을 신청한 세대는 추가 분담금이, 물론 이제 집집마다 약간씩은 다르지만, 다르지만, 실제로 우리 회원님이 갖고 있는 물건이에요. 추가 분담금 팔사 타입을 선택을 했는데, 일억 천밖에 안 들어요. 추가 분담금이. 예? 지금 여러분, 이제 재개발 진행하는 물건들은 어떨까요? 추가 분담금 몇 억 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억 천만 원밖에, 그러니까 그 전에 해는 거였으면 너무 좋았지, 지금처럼. 그러면 이 사람 얼마예요? 자, 지금 사도 육억, 육억 정도, 육억 얼마만 주면은 새 아파트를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봐봐요. 관악구 일대에서 여기가 제일 새 아파트인데 팔사 타입이, 예? 십일억이야, 십일억. 그럼 우리는 얼마일까요? 최하 십삼억은 될 거 아니야. 그럼 번 거야, 안 번 거야? 번 거죠. 번 거죠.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때는 좋았지. 그냥 지금 하려고 그러면 얼마예요? 지금 추가 분담금이 얼만데. 예. 자, 그러면 기왕이면 그럼 어디 해야 될까요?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 내방역하고 방배역 이 사이를 한번 보세요. 여기를 한번 보세요. 자, 래미안, 어, 원페 클라 아파트. 아, 이름도 어려워. 아우, 여러분 요즘에 이게 이름을 어렵게 하는 이유가 있는 거, 이, 있는 거 아세요, 여러분? 나도 라디오 듣고 빵 터졌는데. 예, 이거 이름 어렵잖아요. 예, 원페 크, 럼, 원페 를라 아파트? 아, 원페 클라 아파트. 예, 왜 이렇게 어렵게 했냐, 어렵게 짓냐 그랬더니, 어, 저기 뭐예요? 시어머니가 어, 저기 찾아오지 못하게 하려고 <laughs> 시어머니가 찾아오지 못하게 하려고 이름을 어렵게 한대요. 그럼 시어머니가 나도 지금, 나도 지금 이거 이름이 가물가물 내일 되면 또 까먹을걸? 예. 원패 뭐라고? 래미안 어머니 래미안 원페클라예요. 그래. 그리고 이제 또 출발할 때 다시 물어본다. 뭐라고? 래미안 원페클라. 야야, 거기 도대체 검색을 해도 나오진 않는다. 어머니 뭐라고 검색했는데요? 원페를라 아파트. 원페를라가 아니라 원페클라라고요. <laughs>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웃자고 얘기했고요. 자, 어, 여러분, 예, 여기 요런데 빌라 보십시오. 여기가 원래 뭐였을까요? 여기가 원래 뭐였을까요? 디에이치 방배. 여기 똑같이 빌라였어요, 여러분. 예, 여러분 여기 그냥 최하 이십억입니다. 최하 이십억. 지금 이미, 이미 진행되고 있고요. 아직 건물이 올, 안 올라오고 매가가 눈에 지금 딱 피부로 와닿는 상황이 아니니까 여기가 지금 가만히 있는 거지. 여러분, 이게 진짜 지어지고 나서 지어지고 나서 이십억, 그 이상 삼십억 간다고 생각해봐요. 여기 지금 아직 이억대, 삼억대, 사억대 빌라 수두룩해요, 여러분. 이분들 가만히 있을까요? 이제 얘기하지. 어머, 저기 삼십억 찍었어. 우리 빌라는 얼마 안 올라, 천만 원 올랐는데. 우리도 할까? 어머, 얘 추가 분담금 오억 내야 된대. 요즘엔 육억 내야 된대. 야, 그럼 육억 내면 되겠다. 저거 삼십억인데 우리가 여기서 합쳐가지고 새거 지으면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는? 에? 우리는 삼십삼억은 될 거 아니야? 야, 우리 하자. 안 그럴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여기 주민이라면 그런 생각이 안 들을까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보세요. 이거는 심지어 역세권 시프트도 아니야. 얘도 보세요. 역세권 시프트도 아니야. 근데 여기 봐봐. 내방역에서 가깝지? 에? 칠 호선. 이거 한정거장만 가면 그냥 서초 아니야, 서초. 에? 에? 아, 이게 이제 일로 꺾어지는구나. 그렇지. 일로 꺾어져서 고속터미널이 한정거장만 가도, 예? 여러분 버스 타면은 바로 여기가 서초, 서리풀 터널 가면 바로 서초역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 여기 딱 가면 우리 베프옥션 사무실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가깝지요? 예? 가깝죠, 여러분. 근데 밑으로 가면 또 뭐가 있어? 방배역이 있어. 어머나, 이거 세상에. 이쪽으로 가도 역세권이고 이쪽으로 가도 역세권 시프트야. 그러면 자, 여기 있는 친구들이 재개발할 때 상황과 여기 있는 친구들이 재개발, 재개발할 때 상황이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예? 혜택이 훨씬 많은 가운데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얘기한 건 그냥 일반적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나 추가 분담금도 오억, 육억 안 들어갈걸요? 안 들어갈걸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같은 돈이 묶이더라도 미래를 기, 훨씬 기대할 수 있는, 왜냐면 지금 빌라의 가격, 그러면 여기 있는 빌라 가격이 만약에 십억이고 관악구에 있는 빌라 가격이 만약에 뭐 삼억이라고 쳐. 아, 그러면 내 자금에 맞게 사, 거해야지. 예. 지금 용산구의 상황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 기회에 이 지역을 살 수 있는 것 자체만으로 지금 엄청난 우리는 행복한 상황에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금덩어리 땅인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 한번 보실래요? 보실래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여러분 보세요. 지금이야 이렇게 어마어마한 공사를 하고 있지만 보실래요 여러분? 이십 년도로 가볼까요? 아, 이때부터 시작했구나. 이십 년도 오월 가볼까요? 이거 봐. 공사하기 전이네. 이런, 이런 거 있었어요 여러분. 여기도. 예? 이런 거 있었다니까. 높은 건물 있었어요 여기도. 예. 가볼까요 여러분? 한번 떠나볼까요? 이거 왜 안 가지냐? 이거 안 움직이네. <laughs> 이 생방송이라 이거 어떻게 되나? 그죠 여러분? 뭔 말인지 알겠죠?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 그렇지. 지금 여기가, 여기도 하겠냐는 거예요? 안 하겠냐는 거예요? 아, 이거 하지. 여기 앞에 여러분 이제 비싸지는 거 보면은 이거 할까 안 할까? 하지 무조건. 예. 골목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예, 여기도 똑같았어요. 지금 반대편 동네하고 똑같아요. 예, 여기도 이랬었어요. 예? 여러분, 여기도 똑같았다는 거지. 지금 그 옆에 동네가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예, 여기 할까요? 안 할까요? 해지. 해지. 지금이야 뭐 동의율 안 거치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 옆에, 옆에 이제 가격 오르는 거 보면은 이제 옆에서 어떻게 될까? 그때 가면은 또 못 산다고. 지금 봐봐요. 용산구. 제가 얘기했죠. 우리 전문가반 회원님들하고도 제가 육 개월, 팔 개월 전에도 거기 조, 조사를 갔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니까 지금 몇 개월 사이에 이억 올랐다니까. 그렇게 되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이 이런데 해야 된다니까요. 얘네들이 본격적으로 건물이 올라오고 가격이 형성되는 걸 보면은 여기에 있는 빌라 누가 얘기하기만 기다릴 거라니까요. 아, 이렇게 역, 심지어 역세권이야 이런 것들은. 예. 얼마나 좋아. 고민할 게 있어요 여러분? 고민해야 돼? 근데 그 와중에 또 경매로 사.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공매로 사. 얼마나 좋아? 아울렛 가격에 사니까 얼마나 감사해. 예? 자, 그래가지고 또 막 이것저것 막 또 물건을 골라가지고 가지고 오셨어. 음. 가지고 오셨는데, 여러분. 자, 그러면 또 이제 뭐가 중요할까요? 신축이 좋은 거예요? 구축이 좋은 거예요? 자, 핵심이 뭐예요? 우리 돈이 그 와중에 안 묶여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신축을 사면 안 돼. 신축은 이미 가격이 높잖아요. 막 오, 육억 한단 말, 여기도 지금 육억 넘는 것도 있을걸요? 자, 칠억도 있지 않을까? 근데 어쨌든, 자, 비싸기 때문에 이걸 인정하고 어차피 전세도 그렇게 많이 받을 수 없어요. 뭐 한 삼, 사, 오억, 삼, 사억 받는단 말이에요. 예? 그럼 내 돈이 많이 묶이잖아. 그게 아니라 구축을 사야지. 구축을 사가지고 어떻게 해요? 구축을 사가지고 이, 제대로 인테리어 해가지고 새 거로 만들어봐요. 그러면 전세 들어오는 사람들은 적금 든다는 마인드로 들어오기 때문에 좀 비싸도 들어온다니까. 그럼 내, 우리가 안 묶이잖아, 돈이. 우리가 돈이 안 묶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핵심 포인트인 거예요. 그거 가지고 또 아무거나 하지 말고. 예? 여러분, 지금 뭔 말인지 알겠죠? 제가 아주 임팩트 있게 오늘 오랜만에 이멘트의 쪽집게가에 이렇게 어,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도움이 됐으면 바람이고요. <laughs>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만. 예, 인생은 여행님 신축, 예, 인생은 여행님 구축을 사서 인테리어 전 세팅 당연하죠. 최은조님, 아하, 그래요? 예, 우리 최은조님 어저께 집 팔았으니까, 예, 그저께 어, 이제 예, 그거 하나 하자고. <laughs> 그죠? 우리 최은조님. 아이마미님, 은조님 실제는 콘소시엄 아파트가 많아서이기도 하대요. 아이마미님 찌찌뽕. 예, 뭐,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요? 예, 시부모님 못 찾아오시게. 다, 다 알고 있구나. 다 알고 있어. 예, 맨땅님, 와, 우리 집 근처네요. <laughs> 봄날 좋은 하루 보내요. 아이가세님, 천사십팔 일차. 아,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경매를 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여러분. 지금 빌라 같은 경우는 인기가 없어서 여러분, 지금 매매가보다, 아니, 전세가보다도 조금 저렴하게 이렇게 낙찰받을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약간만 문제 있는 물건 찾죠? 아우, 전세가보다 몇 천만 원 싸게 산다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한 두 개 사놓으면 얼마나 행복해? 에? 고민할 게 있어요, 여러분? 고민할 게 없지. 그래요, 안 그래요? 에? 예, 북익일상이 중요한 얘기 하시는데 속삭이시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왜냐면 그거까지 얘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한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속, 속삭였어, 여러분. 헬로우폭스님, 오늘도 많이 배웠어요. 인생형님, 재개발도 마음에 꼭꼭 담아둬야겠습니다. 매트님, 오늘도 인사이트 감사합니다. 네, 아이마미님, 속삭이신데요. <laughs> 그렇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갑바울님, 잘 기억하고 있다가 얼른 합류할게요. 조한나님, 아유, 우리 조한나님, 우리 싱가포르에서 어저께 또 오랜만에 전화 상담을 했죠. 아, 우리 조한나님 진짜 열정적인 분이세요. 예. 앞으로 우리 조한나님의 또 미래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 오늘도, 어, 저희 베프 옥션이, 어, 또 평일반 첫 개강이 시작되는 날인데요. 여러분들, 어, 또 처음 오시는 분들 대단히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오늘도 기쁘게, 저도 굉장히 바쁜 하루인데 활기차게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게 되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활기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